안녕하세요, 스피드쌤입니다. 오늘은 또 무엇을 만들 거냐면 바로 색종이 한 장, 한 장만 있으면 되는 바로 앵무새 비행기를 접을 건데, 자, 이렇게 일단 색종이 한 장만 있죠? 일단 반을 접을 거예요. 제가 좀 어려워서 이게 좀 쉬운 비행기여서 좀 잘 날아가요. 잡는 법을 알려드릴게요, 이따. 손이 삐뚤어지면 안 되는데 전 조금 삐뚤어졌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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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자, 이렇게 했죠. 이게 기본이잖아요. 자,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반마디 정도, 반마디 정도, 이 정도 딱 여기, 요 정도, 요 정도, 딱 요 정도만 하고, 이거, 음, 딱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딱 뒤집어서, 아, 여기도 이렇게 해야 되잖아. 우리가 접을 비행기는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여기 있던 걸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돼 있죠? 뒤지, 이렇게 여기 있다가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되죠? 이렇게 이렇게 한 뒤집은 상태로 이렇게 제가 다 접은 거 알려드릴게요. 다 접고 알려드릴게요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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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어, 이렇게 접어주면 딱 이렇게 딱 되죠. 자, 이렇게 둘 다 접어주세요. 그리고 다 접었으면 이렇게 또 반을 이렇게 이렇게 펴였던 걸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다 보고 알려드릴게요. 네, 이것만 접으면 끝입니다. 엄청 쉽죠? 자, 이렇게 한 개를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접고 또 옆에 또 똑같이 또 똑같이 접어주세요.
앵무새 비행기가 특히 잘 날아가요. 그래서 똑똑히 잘 살펴보세요. 날아가는 법을. 그 앵무새 비행기가 다들 엄청 빠르다고 삼백육십 도 돌 수도 있고 안 돌 수도 있는데 이렇게 만, 만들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있던 걸 이렇게 올리면 완성! 앵무새 비행기 완성! 그러면 종, 어, 어, 스피드 종, 종이쌤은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. 구독과 알람과 좋아요까지 눌러주세요. 안녕!